반갑습니다. 김종원 자연티비입니다. 일주일 전에, 그러니까 유월 십일일 날 담금한 매실 효소 발효액, 발효액입니다. 지금 왕성하게 발효가 일어나고 있고, 요 옆에 마찬가지 여기도 매실액입니다. 기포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효소가 활동하고 내뿜는 가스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안에 효소들이 꽉 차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포 보이시죠? 그죠? 그리고 매실액이 이제 매실이 전반적으로 액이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매실 자체에 과즙이 많이 빠진 상태에 보십시오. 많이 쪼그라들었죠? 위에 보시면 이렇습니다. 거품 많이 탔죠. 위에 이 설탕은 효소들을 먹입니다. 물밑에 주는 게 아니고 윗부분에 이렇게 설탕을 놔두면 효소들이 알아서 먹고 또 내려서 활동하고, 또 안에 있던 물이 자체 또 설탕물이 있어 그것으로 먹고 활동하고, 그리고 액을 또 분비하고 분해해서 배출시키고 그런 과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 거품이 생기고 이렇게 이 거품이 모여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분출하고 있는 거죠. 효소 활동이 왕성하다 보니까 지금 팔십 퍼센트 정도 담아놓은 상태에서 다시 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빼냈습니다. 빼내 다른 병을 다른 쪽으로 많이 돌리고 이렇게 했는데 불구하고 활동이 원체 많다 보니까 많이 올라타고 있습니다. 또 잘못하면 넘칠 수 있습니다. 이게 항상 옆에 대기하고 있다가 넘치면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런 현상이, 발효하는 현상이 한 달 내내 지속되기 때문에 잠시라도 눈을 떼면 안 됩니다. 좋은 먹거리는 정성과 노력이 겸비되면 탄생하는 거죠. 일 대일 발효는 효소 발효액이 아닙니다. 제가 이걸, 이 모습을 왜 보여드리냐 하면 효소 발효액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찍고 있는 겁니다. 일단 한번 쭉 보시고 효소가 어떻다는 것을, 그 다음부터 제가 물론 이것은 계속 날짜별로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만드는 과정은 또 별도로 해서 또 올려드리고, 저 보이시죠? 초파리가 이제 나왔습니다. 정상적으로 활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새콤한 식초 냄새도 나거든요. 그래서 술 냄새도 나고 결국 알코올 발효하는 거와 똑같은 현상입니다. 지금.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